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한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네, 이 자리가 복의 자리입니다. 네. 그리고 늘 하는 우리 인사 있거든요. 이렇게 하트 하면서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이렇게 한번 많이 쏴주시고요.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또한 구원과 생명의 은혜가 넘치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오늘 예배 후에는요, 어, 야유회가 준비되어 있어요. 출장 뷔페도 준비되어 있고 소정의 선물도 있습니다. 함께 주 안에서 마음껏 기뻐하고 교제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제 오늘 말씀을 이제 살펴볼게요. 말씀이 참 유명한 말씀이에요. 기독교인이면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어, 키 작은 삭개오에 대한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 일 절, 이 절을 읽고 시작 한번 해볼까요? 자, 시작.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예수님 당시는 로마의 이스라엘이 압제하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로마가 식민 통치하고 있던 그런 시대예요. 얼마나 힘들었을까. 우리 일제강점기 때 그때를 생각하면 돼요. 당시 팔레스타인에는 로마의 세관이 세 도시에 있었대요. 그중 하나가 여리고 도시에 있었답니다. 여리고에 있는 세관은요, 화물 교역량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유가 왜 그러냐면 교통의 요지이자 또 소문난 휴양지가 여리고였어요. 제가 여리고를 가봤잖아요. 너무 아름다워요. 얼마나 날씨가 따뜻한지, 또 물이 있고요. 또 무화과 열매가 얼마나 맛있는지, 거기 열매랑 다른 곳과 다릅니다. 정말 막 꿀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 여리고에 세관이 있는데, 그러니까 날마다 분주하고 이 세금 수입도 많았을 거예요. 마치 우리나라 그 제주도 생각하면 됩니다. 예, 제주도 생각하면 뭐 날씨도 따뜻하고요, 어, 물도 좋고요. 어, 지금도 그런데, 어, 그래서 사람들이 여리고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장미의 정원이다, 꿈과 같은 곳이라는 거죠. 삭개오는요, 이런 여리고의 세리였고 세리장이었다는 거예요. 당시 세리들은 요즘과 틀립니다. 인식이 너무나 안 좋아요. 허가받은 도둑으로 생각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로마 제국의 힘을 등에 업고요, 자기 마음대로 세금을 매겨서 사람들의 재산을 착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세금을 매기면 로마에 어느 정도 바치고 모든 게 자기 몫이 될 수 있습니다. In my pocket 한 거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세리를 뭐라고 칭하냐면 매국노, 반역자, 창기에 버금가는 죄인. 그러니까 사람 취급 안 하는 거예요. 지나가면요, 침을 뱉고요. 짐승 취급했습니다. 누군가 그들과 밥을 먹거나 그들 집에 유하면 함께 죄인 취급하는 게 당시에 그런 어떤 풍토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불의한 세리들을 통솔하고 지, 지휘했던 사람이 세리장인데 그가 누구냐? 삭개오였다는 거예요. 요즘 말로 하면 죄인 중에 괴수 있죠. 원래 삭개오는 이름이 굉장히 아름다워요. 어떤 뜻이냐면 깨끗한 사람, 의로운 사람. 근데 이름대로 못 살았습니다. 부모는요, 자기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해서 좋은 이름을 붙여줬는데 이름과 정반대된 삶을 산 거예요. 자기 민족과 고난받기보다 손가락질 당하더라도 이 사리사욕을 취하면서 자기 동족의 피를 빨아먹는 그런 세리의 길을 택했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세리장까지 그냥 고생해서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삭개오는요, 요즘 시대처럼 좀 비슷해요. 돈만 많으면 행복해질 줄 알았어요. 돈이 인생의 가치였어요. 그래서 오직 돈을 모으기 위해서요, 불의한 일을 끊이지 않습니다. 근데 원하는 부자는 됐어요. 오늘도 말씀해요. 그가 부자라고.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돈을 많이 모았습니다. 근데 모든 걸 잃어버렸어요. 자신의 양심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이웃을 잃어버리고, 친구를 잃어버리고, 불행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 큰 집에 누구 하나 찾아오지 않는 외로운 자가 되었다는 말이에요. 얼마나 고독했을까. 그런 삭개오 삶에요, 회의가 들기 시작합니다. 우리 삼 절 사 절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그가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삭개오가 주님 만나기 위해 애쓰는 장면이에요. 너무너무 보기 원했습니다. 이미 그리스도께서 세리들을 사랑으로 대해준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여러분 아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를 선택하셨거든요. 예, 그 열두 제자 가운데 세리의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누구죠? 마태복음을 기록한 마태입니다. 깜짝 놀랐을 거예요. 아니, 도대체 어떤 분이시기에 당시 세리는 죄인이에요. 그 죄인을 제자 삼을 수 있었을까? 궁금했을 겁니다. 어떻게 생겼을까? 어떤 말씀을 하실까? 오늘 삼 절에 보니까 뭐라고 표현해요? 그가 예수께서 어떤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이렇게 나오죠? 이게 원어의 뜻을 보니까요, 집요하게 예수님을 찾았다는 말이에요. 끊임없이 그분을 만나기 위해서 노력했다는 뜻입니다. 도대체 어떤 분인가? 그런데 여리고를 지나가신다는 소문을 들은 거예요. 그래서 그를 만나려고 애를 쓰는데 만나지 못합니다. 보지 못해요. 왜요? 키가 작아서.
지금 달, 몰려온 군중 때문에요, 주님을 볼 수도 없고요. 거기다가 키도 작아요. 그래서 앞으로 달려가 체면불구하고 돌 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갔다고 말씀하죠. 사 절 보세요. 보니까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삭개오는요, 키가 작은 신체적 장애, 많은 군중들, 모든 환경들을 극복하고요, 나무 위로 올라갔다는 말이에요. 이건 삭개오가 평소에 예수님을 얼마나 사모했는지 단적으로 나타내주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도 나무 위에 올라가는 거 쉽지 않아요. 제가 누구 온다고요. 예를 들어서 어느 유명인 온다고 나무 위에 올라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이 뭘로 보겠습니까? 아니, 목사가 저기 당시 세리장이에요. 손가락질 받을 수 있죠. 놀라운 일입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여리고에 가보면요, 당시 삭개오가 올라갔을 것으로 추정하는 나무가 있어요. 나무가 가지가 많아서 타고 올라가기가 좀 쉽겠더라고요. 돌 무화과 나무잖아요. 근데 가슴이 뭉클하더라고요. 아, 삭개오가 예수님 보기 위해서 이거 타고 올라갔구나. 여러분, 이것이 사모함이 있어야 가능하지 그냥 되지 않습니다. 단순히 호기심으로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체면 따지고 자존심 따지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어떤 누가 체면 불구하고 나무 위에 올라갑니다. 삭개오는 생각했어요. 다른 사람은 다 자기를 경멸하는데 왜 예수님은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주실까? 거기다 죄도 사하신다는 권세가 있다는 걸 들었습니다. 자기도요, 그 외롭고 수치스러운 모든 생활을 벗어버리고 예수님께 죄사함을 받고 싶었어요. 정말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그분이라면 자기를 구원하실 줄로 믿었다는 말이에요. 이제 그 불의한 일을 다 그만두고 싶었어요. 회의가 된 거지요. 여러분, 이렇게 주님께 대한 열망은요, 아무나 갖는 게 아니라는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 주신 복이고요, 복받은 마음이고요, 또 구원 얻을 수 있는 마음이라는 걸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아멘.
우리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먼저 마음에 열망을 주셔요. 소원을 주십니다. 나 주님 만나고 싶다. 나도 구원받고 싶다. 이렇게 살고 싶지 않다. 이런 마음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이 시간 주님을 만나고 싶은 열망이 계시나요? 그러니까 기도하고 싶은 열망, 또 예배 드리고 싶은 열망, 선한 일을 하고 싶은 열망. 만약에 그런 열망이 있다면 그건 모두 주님이 주신 열망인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님이 주시는 열망들이 그냥 생기지 않습니다. 이 열망이 있을 때는요, 즉시 삭개오처럼 행동으로 옮겨야 돼요. 안 그러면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우리 오 절 육 절 한번 읽어보세요. 자, 시작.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주님은요, 나무 위에 올라간 삭개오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이름을 정확히 알고 있어요. 너 이름 뭐니? 묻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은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다 알고 계셔요. 삭개오가 얼마나 감격했을까? 아니, 얼마나 놀랬을까? 자기 이름을 불러주는데요. 얼마나 흥분했을까? 예수님은 삭개오의 마음을 정확히 알고 있었어요. 그동안 어떤 비난과 죄책감 속에서 살아왔는지 알고 계셨습니다. 그가 자기 죄를 벗어버리고 자유함을 누리고 싶었다는 그 열망도 알고 계셨어요. 구원받고 싶다는 마음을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애정 어린 눈빛으로요, 삭개오를 바라보면서 그 이름을 불러주는 뿐만 아니라 그를 구원하기 위해서 뭐라고 말해요? 오늘 내가 네 집에 머물러야겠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자기를 보고자 찾아오는 사람들을 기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사모하고요, 그분을 찾는 사람들을 기뻐하신다는 말이에요. 그렇게 주님을 사모하면서 찾아가는 사람 중에 외면당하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오늘 오신 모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요, 주님을 만나고 들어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제 삭개오의 반응을 한번 보세요. 육 절에 보니까 어떻게 하죠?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여 영접하거늘. 상상해 보십시오. 아마 흥분했을 거예요. 뛰며 기뻐했을 것입니다. 급히 내려오라고요. 엉덩방 하나 쳤을지 몰라요. 그래도 괜찮아요. 왜요? 주님의 뜻밖의 친절에 감동을 받은 거예요. 오늘 말씀은요, 삭개오를 키가 작다고 표현했죠. 여러분, 사람들 중에 간혹 키가 작은 것 때문에 열등감을 가지고 계신 분이 계셔요. 우리 교회는요, 감사하게 키 작으신 분이 꽤 많아요. 예, 언제 하냐면요, 나중에 이제 일어서면 압니다. 그런데 지금 삭개오는요, 그냥 키가 작은 게 아니에요. 난쟁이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키가 좀 작아도요, 군중에 이렇게 둘러싸여도 폴짝 뛰거나 까치발을 들면 얼마든지 주님을 볼 수가 있어요. 전혀 볼 수 없었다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둘러싸인 주님을 볼 수 없을 정도로 키가 작았다는 겁니다. 그가 난쟁이라 해도 옳을 것이에요. 만약 난쟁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태어날 때부터 얼마나 많은 수모와 여러분 놀림을 당하며 괴로움을 겪었겠습니까?
그 외면 속에서 상처받으며 자랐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자기 존재를 드러나기 위해서 더 많은 돈을 모으려고 세리의 길을 택했는지 모릅니다. 더 자기를 드러내려고 부를 축적했는지 몰라요. 자신의 신체적인 핸디캡을 돈으로 보상하려고 했는지 모릅니다. 근데 보세요. 그가 주님을 사모했을 때 모든 자신의 신체적 핸디캡이 오히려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축복의 기회가 되었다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키가 작은 핸디캡으로 나무 위에 올라가서 주님이 그 열심과 사모함을 보고 은혜를 베풀잖아요. 키가 작은 핸디캡이 오히려 주님을 만나게 된 축복의 기회가 됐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확신합니다. 누구든지 주님 안에 있으면요, 어떤 핸디캡이든 그것이 주님을 만나는 축복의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어떤 분들은요, 가난해서 주님 찾는 분이 있어요. 자녀 때문에 주님 앞에 돌아온 분도 있습니다. 병들어서 힘들어서 주님을 붙드는 분도 있어요. 마음이 허무하고 마음의 기쁨이 없어서 평안이 없어서 주님을 찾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만약 잘나고 부자고요, 부족함이 없더라면, 핸디캡이 전혀 없더라면 과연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을까요? 불가능한 일이에요. 여러분, 처음에는 뭔가 다 뭐가 부족해서 주님을 붙들고 싶은 거예요. 나도 구원받고 싶다. 이 삶에서 벗어나고 싶다. 그런 가운데 주님 앞에 나옵니다. 부족함이 없는 사람은 주님을 필요로 하지 않아요. 여러분, 자만한 사람들은요, 교만한 사람들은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지 않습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주님이 뭐라고 말하냐? 부자가 천국 들어가는 게 낙타가 바늘귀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고 말씀합니다. 사실 모든 사람은 주님 안에 큰 핸디캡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냐면 아무리 노력해도 자신의 죄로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다는 거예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말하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라. 스스로의 힘으로는 절대 천국에 이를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이런 면에서 모든 사람들은 영적으로 난장이들 같다는 거예요. 이 핸디캡을 깨닫는 사람만 주님을 찾게 되고 구속의 은혜를 믿게 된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만약 자신에게 핸디캡이 있어서 주님을 찾고 의지하게 되었다면 그 사람 정말 복받은 사람.
아멘.
내가 어려움 때문에 주님 앞에 나왔다면 정말 복받은 마음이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제가 한번 확인해 드릴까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구 절 한번 읽어보세요. 자, 시작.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 시작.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연약함 때문에 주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구원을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삭개오의 집에 묵으시겠다고 말씀하셨죠. 여기 묵는다는 얘기는요, 이제 삭개오야, 나 너 교제하고 싶어, 너와. 그리고 너의 죄를 용서해 주고 싶어, 이런 뜻이에요. 당시 죄인 중에 죄인이고요. 아무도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우리 팔 절을 한번 보시겠어요? 시작. 삭개오. 예, 네, 시작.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보시옵소서,
주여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삭개오가 갑자기 겸손한 자가 됐어요. 어떻게 하냐고요? 여기 보세요. 삭개오가 서서 이렇게 나오죠. 예수님의 수발을 들고 있어요. 자신의 가정의 주인 자리에 예수님을 앉히고요. 자기는 종처럼 서서 겸손히 명령만 하옵소서, 이런 모습을 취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삭개오는 세리장으로요, 군림하며 살았어요. 여러분 늘 부하직원의 명령만 내렸을 거예요. 근데 지금 처음으로 예수님을 자신의 가정의, 자기 마음의, 인생의 주인으로, 최고의 주권자로 모시면서 대접해주고 있는, 이게 삭개오가 주님을 받아들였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이요, 삭개오처럼 마음을 활짝 열고 예수님을 내 인생에, 우리 가정의 인생의 최고의 주권자로, 주인으로 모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계속 보십시오. 칠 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칠 절, 자 시작. 뭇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여기 뭇사람은 누구냐면 원어를 보니까 여리고의 모든 사람을 이야기해요. 다 수군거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죄인 집에 들어갔대. 같은 죄인이야. 비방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주님은요, 삭개오에게 큰 은혜를 베푸시고 그와 교제하시고 더 나아가서 여러분 그를 사랑하시며 사랑으로 대해주고, 율법적인 사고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에 보니까 라오디게아 교회가 나와요. 근데 교회인데요, 예수님을 문 밖에 몰아냈어요. 어, 그런 교회도 있어요. 주님을 문 밖에 몰아내고 자기 욕심대로, 자기 지혜대로 행동하는 교회. 그러니까 주님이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이런 말씀을 주셔요. 그 교회에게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마음을 열고 주님을 진정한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라는 권고예요.
여러분, 지금도 주님은요, 우리 마음 밖에서 우리 문을 두드리고 있어요. 제 이름을 하면 상윤아, 마음 문을 열어줄래 하면 계속 두드린다는 거예요. 근데 마음 문은요, 밖에서 못 열어요. 신기하죠? 마음의 문은 안에만 손잡이가 있어요. 안에만 열 수 있어요. 자기만 열 수 있어요. 주님은 계속 기다려요. 열 때까지. 지금 그 말씀이에요. 그리고 열면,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내가 함께 교제하겠다는 약속. 저와 여러분은요, 진짜 이 시간에요, 우리의 마음을 열고요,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있는 복된 마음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좀 많이 주님과 교제하고 갔으면 좋겠어요. 팔 절을 다시 보니까 삭개오가 주님 앞에 이제 회개하는 내용, 결단하는 내용입니다. 갑자기 자신의 재산 절반을 지금 뭐라 그래요? 가난한 동족한테 나눠줘. 당시에 랍비들을 어떻게 가르치냐면 소득의 이십 퍼센트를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라고 권면했어요. 근데 지금 절반을 쓰겠다고 파격적인 결단을 내려요. 뿐만 아닙니다. 만약 불의하게 세금을 책정해서 남의 걸 도둑질한 것이 있다면 내가 네 배로 갚겠다. 네 배. 율법에는요, 오분의 일을 더해서 배상하면 된다고 봤어요. 근데 네 배로 갚겠다는 거예요. 지나친 거죠. 근데 여러분, 이걸 회개라고 이야기합니다. 스스로 예수님과 사람들 앞에서 나 도둑놈입니다. 지금까지 내 인생 잘못 살았죠. 돈만 알고 살았습니다. 용서받기를 원합니다. 이걸 회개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삭개오는 지금까지 이웃을 어떻게 봤냐면 갈취의 대상으로만 봤어요. 그런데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진실한 제자의 삶으로 바뀌어졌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무엇이 삭개오로 하여금 이렇게 한순간에 변화를 시켰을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사람만큼 변하기 힘, 힘든 게 없잖아요. 사람 잘 안 변하잖아요. 여러분, 남편 변합니까? 맨날 각서 쓰잖아요. 안 변해요. 여러분, 자녀들 변합니까? 안 변합니다. 근데 이렇게 삭개오를 변화시킨 힘이 뭘까? 성경은 그게 주의 사랑이라고 이야기해요. 남들은 모두 죄인이라고 지탄하는데 주님만큼은 그런 삭개오를 받아주시고요, 한 인격으로 대우해 주셨다. 죄인의 집까지 찾아와서 묵으실 정도로 그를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그 은혜와 그 사랑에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한순간에 변화가 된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위대한 힘이 뭐냐면 사랑의 힘이에요. 그것도 주님의 사랑받은 사람은요, 또 새로운 사랑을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요. 그래서 예수님 사랑과 은혜 받은 사람은 이상하게 그 다음부터 사랑의 열매를 맺어갑니다.
사실 이것이요, 주님 오신 이유이기도 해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도둑이 오는 건 마귀를 이야기해요. 마귀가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에요. 내가 온 것은 예수님을 말합니다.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기 위함이라. 여러분, 예수님은요, 사람들이 죄악 때문에 잃어버렸던 생명과 의와 사랑을 되찾아주려고 오셨어요. 예수님은 마귀에게 빼앗겼던 기쁨과 행복을 되찾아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경을 보세요. 십 절에 뭐라고 써있나? 성경을 한번 읽어보세요. 십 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인자가 잃어버린 자를
인자가 온 것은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이렇게 잃어버린 사람을 찾아서 행복을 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말씀이에요. 이제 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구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자, 삭개오의 회개를 듣고요, 예수님이 선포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니라.
이 사람도 구원받았다. 아브라함의 가정이다. 예수님이 처음부터 구원을 선포하지 않았다는 거에 주목하세요. 여러분, 삭개오가 일어나서 내 재산의 반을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네 것을 표색한 것 있으면 네 배로 갚겠다고 진정으로 회개한 다음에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느니라 라고 주님이 선포하셨다. 예수님이 삭개오 집에 들어왔다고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예수님과 함께 식사했다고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예수님도 삭개오의 구원을 기다리셨어요. 무엇을 기다렸습니까? 삭개오가 진정으로 회개하기를. 여러분, 삭개오는 지금까지 돈만 알았어요. 남의 것을 빼앗아서 부자가 됐어요. 그게 삭개오의 죄예요. 회개라는 건 과거를 그냥 과거로 덮어버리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다는 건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라는 걸 인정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 인정하고 참회하고 예수님의 긍휼을 바라는 것이 구원의 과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이걸 잘 모르니까 많은 분들이 기독교를 오해합니다. 비상식적이라고 지탄을 해요. 수많은 죄를요, 고의적으로 지어놓고서 단순히 입술로 그냥 용서해달라고 고백하면 다 되는 줄 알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기독교는 그런 게 아니에요. 죄의 혜택은 내가 누리고 있으면서 죄를 그대로 용서해달라면 그건 회개가 아닙니다. 만일 누구를 계속 괴롭힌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너무나 마음이 아파요. 근데 자기는 교회 가서 용서해달라고. 난 사함받았다고 혼자 기뻐해요. 여러분, 그건 기독교 회개가 아니에요. 만약에 진짜 누구를 괴롭게 한 일이 있다면 그 사람의 아픔을 달래주기 위한 노력이 따라야 된다. 우리가 짓는 대부분의 죄는요, 사람들한테 짓는 죄입니다. 진정한 회개를 하려면 그 사람이 입은 피해를 어느 정도 보상하려는 애씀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얼마 전에 귀향이라는 영화를 상영을 했어요. 그게요, 그 위안부 할머님들의 그 고통의 세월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영화로 제작한 거예요. 근데 지금도 일본은요, 전쟁 중에 그 지은 죄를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어떤 보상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미화시키고 묻어두려고. 여러분, 그런 걸 회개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삭개오는요, 지금 세금 징수 원부를 검토하면서 만약 남에게 늑탈한 것이 있다면 지금 네 배로 갚겠다. 이런 변화들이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회개 열매가 맺혀져야 된다. 이런 회개는요, 강압적으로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한테 회개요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어떻게 가능하냐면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으면 그냥 저절로 되는 거예요. 누구나 은혜를 받으면 예수님과 교제하고 그의 말씀을 들으면 마음이 녹아져요. 그래서 삭개오처럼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언제 예수님이 삭개오야 너 내 배로 갚아 이런 말씀 한 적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쉽게 생각하면 이래요. 깜깜한 방이에요. 어두운 방이에요. 빛을 싹 밝히면 어두움이 한순간에 어떻게 합니까? 싹 물러가죠. 똑같은 원리. 주님의 빛이 우리의 마음에 비치면 어둠이 물러가고요. 내 마음이 녹아지는 거예요. 그걸 이야기하는 회개는요, 자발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삭개오의 진정한 회개를 받으신 주님이 뭐라고 선포하죠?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유대인들한테 아브라함의 자손은 천국을 보장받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백성, 천국 백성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 순간 삭개오는요, 영생 구원을 보장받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고 축복받는 사람이 되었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이보다 더 기쁠 수 있을까? 지금 멸시와 천대를 받으며 살았어요. 죄 때문에 당연히 멸망받을 길을 걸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만나서 영생 복락을 누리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요, 이 땅에 살아봐야 길게 잡아야 백 년이에요. 백 년도 고난의 쓴 잔을 마시면서 정말 롤러코스터처럼 그런 변화무쌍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주님은요, 더할 수 없는 최고의 지복, 더 이상 복이 없어요. 그걸 영원히 누릴 수 있는 영생의 복, 지금 삭개오한테 주신 거예요. 삭개오가 얼마나 기뻤을까? 그는 돈이 전부였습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잃고 이웃을 잃고 친구도 잃고 불행한 삶을 살았어요. 근데 지금 예수님을 만나서 하나님도 찾고요, 양심도 찾고요, 이웃도 찾고요, 사랑도 찾고요, 세상 와서 가장 행복한 삶이 되었다는 말씀이에요.
아멘.
저는 오늘 여러분을 축복하고 싶어요. 이런 행복의 주인공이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뒤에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어요. 삭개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삭개오는 가끔 이렇게 조용히 집에서 사라졌대요. 사람들이 궁금해서 따라가 봤대요. 어디를 가나. 그랬더니요, 주님께서 자기 이름을 불러주셨던 그 장소, 돌 무화과나무 아래서 눈물을 하염없이 흘리다가 그리고 다시 돌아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보고 싶을 때마다 무화과나무 아래 가가지고 눈물을 흘리고 주님 앞에 고백하고 그때를 기억하고, 그러니까 평생 사람들이 외면할 때 주님이 나를 사랑하셨던 그 순간을 잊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아니었다면 저와 여러분도요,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고 허무한 인생을 계속 살아갔을지 모릅니다. 우리 예수님은 지금도 기다리셔요. 문을 두드리고 계셔요. 그리고 사모하게 찾아오는 백성들에게 사랑으로 만나주시고 삭개오처럼 모든 죄를 용서해 주기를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주님이셔요.
아멘.
그래서 이 시간요, 다시 한번 마음을 열고요, 우리 예수님을 삭개오처럼 모셔드리고 잃어버렸던 모든 걸 되찾아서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삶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런 은혜가 이 시간 예배 시간에 그런 축복이 여러분 위에, 가정 위에, 또 생업 위에 은혜가 넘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찬양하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셨어요? 찬양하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